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Early in the morning.
안녕하십니까. 로또 분석가의 예상수 828회 예상수를 일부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픈을 하겠습니다. 엑셀도사와 레인보우님 그리고 마수리님 이렇게 세 분께서 이렇게 참여를 지금 현재 예상수를 내어주셨고요. 마수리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전부터도 알고 지내는 분인데 이분들 상당히 분석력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렇게 봐주시고, 그래서 여기 있는 예상수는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것들 그냥 그대로 쓰신다보다도 여러분들의 분석에 여기 있는 번호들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의 분석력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진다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엑셀도사 1번, 4번, 5, 6, 10, 12, 15, 16, 21, 27, 28, 37, 40, 44, 45, 15수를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레인보우님 3, 4, 6, 10, 11, 12, 13, 16, 25, 27, 28, 29, 35, 37, 38, 39, 40, 41, 42, 45 이렇게 해서 20수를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수리님 1, 4, 5, 7, 10, 12, 17, 19, 20, 21, 23, 24, 27, 28, 34, 35, 36, 38, 43, 45 이렇게 20수를 내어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세 분의 예상수에 나오지 않은 숫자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요 숫자가 현재 나오지 않았습니다. 2, 8, 9, 14, 10, 18, 22, 26, 30, 31, 32, 33 이렇게 해서 11수가 지금 현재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파란색으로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삼중복수입니다. 삼중복수. 그래서 세 분 모두에게 나온 숫자가 되겠습니다. 4번, 10번, 12번, 27번, 28번, 45번 이렇게 여섯 수가 이렇게 세 분에게서 모두 다 나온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예상수는 또 이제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